잠깐만! 아! 혜순이를 맞춰버렸어! 안돼! 오빠가 미안해! 혜순이 너를! 개념 저장 완료. 그렇지. 개념 저장은 되어 있겠지. 이게 바로 개념이지. 스나가 탄창이 없었어. 일로와. 아짜.
오빠 조금 무거울 수도 있어. 잠깐만.
Watch out for me.
조금만 기다려줘.
빨리 갔다 와. 오빠 힘들다고. 여기서 얘네들을 일반 공격. 파핀! 파핀! 그렇지. 파핀으로 사망시키고, 그리고 그걸 장전! 매너! 머리. 머리. 후리앗! 내 이 머리를. 오케이. 후리앗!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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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잡혔어 잡혔어! 좋은 headshot. 됐어 됐어 됐어. 머리! Headshot이 답이지. 답은 headshot! 좋아, 너의 약점을 알았다. Headshot이었어. 머리! 넌 왜 달려와 짜증나게. 아, 따가워 따가워! 하나기 깨꼬닥. 빨리 돌려 혜순아.
아, 오빠 힘든 건 나만 시키고, 아, 정말 남자가 돼서 오빠 진짜, 아이 진짜.
할 수 있어. 힘내! 화이팅! 오케이, 됐다.
오빠 진짜.
만지작. <laughs> Go go. Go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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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뛰어넘을 수 있어. 화이팅!
아흥.
Good. 하, 짱 힘들다. 하, 이렇게 힘들 줄이야. 눈가에 뭐가 있네? 정답. 눈가에 뭔가 있었어. 오케이. 위로 갈까? 귀찮아. 안 가. 항아리 있다. 아저씨도 있네. 아저씨, 가방을 왜 쌌니? 아저씨, come on.
Welcome.
하잉! 내 아내 볼래?
Got some rare. What are you selling? Is that...
팔고, 팔고.
<laughs> Is that... <laughs> Thank. What are you buying? What are you buying?
What are you buying?
What are you buying?
일단 이거보다는 제일 중요한 건 아마도 sniper 업그레이드.
<laughs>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Thank you.
Sniper.
What are you buying?
그리고 중요한 건, 어?
Not only will you need cash, but you'll need guts to buy that weapon.
매드 크라운인 줄? 아, 유탄 사야 되는데. 유탄보단 이걸 살까?
Is that all?
좋았어, 이걸 사자.
<laughs> Thank you. Come back anytime.
<laughs> 저장!
컬럭 컬럭 컬럭. 아,
You all right?
괜찮니?
비켜요!
Ashley, wait!
티티티! 나 혼자 불닭볶음면, 아!
Ashley!
불닭볶음면 혼자 안 먹었다고요!
Don't worry, Ashley. I'm coming for you.
혼자만 처먹고! 그녀는 혼자 불닭볶음면을 먹티. 여보세요?
Hunnigan, what happened? The transmission got cut off.
허니건 무슨 일? 어?
Salazar, how'd you...
We've jacked the line. We didn't want you telling everyone any unnecessary information.
Where's Ashley?
이쁘구만.
Ah, so she fell into one of our wonderful traps.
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
We'll make sure we find
아니. 그렇군. 빠샤! 앙! 이곳은 샷건을 장전해놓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돼. 그리고 sniper. Good. 곱등이다.
곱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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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곱등 곱등 반식 곱등 곱등 가족 곱등 곱등.
한 마리, 두 마리. 그 다음 없지? 그 다음 없는 거 맞지? 어, 한 마리 더 있잖아. 어, 분명히 있었던 것 같은데? 착각이었나? 아이씨, 착각인 것 같아. 가자! 그치. 먹고 먹고. 유격자신 빠샤. 흐리안. 이번엔 샷건으로. 어, 나왔다! 어? 뜨끈뜨끈해.
아! 에이, 율무차 먹어라!
아, 개 뜨끈한걸? 아, 이렇게 뜨끈한 율무차는 처음이야. 어, 잠깐만.
아 따가워, 아 따가워. 아, 때리지 마세요. 아, 때리지 마세요. 총알 가버려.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잘못했긴 했는데, 잘못! 야! 율무차 과다복용.
<laughs> 율무차 맛있네.
미안해, 잘못했어. 깜짝이야. 오케이.
아, 따가워. 아, 왜 때려.
한 마리 더 나왔다. 어디 갔어? 깜짝이야, 안 보여. 그래! 아, 오지마!
어딜 때려. 아, 네가 급소를. 아, 증발해야지.
짜. 다행히 그곳이 급소였구만. 잠깐만, 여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헛걸 봤나? 분명히 뭐가 있는 걸 봤는데. 이거구나. 좋았어, 좋았어. 다 먹어, 다 먹어. 여기 있는 아이템. 나왔어! 어디야? 나오지마, 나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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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여긴 사각지대야.
아, 따가워. 에이, 나 위에 있는데.
하지만 철창 때문에 못 오겠지. 내려오고, 그렇지! 아, 안 보여. 아, 힘들다. 그래! 응? 빠샤. 레버를 돌리면 물이 빠지고. 됐다. 어쭈, 내가 거기 있는 거 모를 줄 알고.
아, 보이나? 아, 따가워. 보글보글보글보글.
한 마리 더 있잖아! 미안, 미안, 내가 잘못했어. 한 마리 더 있는 줄 몰랐는데 미안해! 정말 미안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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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잘못했다. 아, 두 마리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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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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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누가 이런 거 만들어놨어.
문 열어, 문. 아, 다행이다. 흐야! 오케이. 으쌰. 빨리 올라가자. 안전한 곳으로. 안전지대, 안전지대. Good. 머리에 애순이가, 머리에 예수님이, 머리에 예순이, 머리에 예수님이, 머리에 예수님이. 으짜. 머리에 예수님이. 머리에서 비비. 한류스타니? 저기 한류스타가 있다!
아, 비인가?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
저도 갈래요. 저도 비콘서트 갈래요. 비콘서트. 나만 못 갔어. 씨. 으짜. 씨, 나만 못 갔어. 씨.
Que empieces a rezar.
씨, 나만 못 갔어. 못 가네 어디 갔니? 못 가네 어디 갔니? 어디 갔어? 어디 갔니? 어디 갔지? 세라복? 세라복, 세라복. 오타쿠인가? 위에 있네. 예, 나만 못 가서 세라복, 세라복, 세라복 입고 가려고 했는데. 여고생이냐?
아, 따가워요. 뭐 하는 거야, 따가워.
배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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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꼽. 세라복, 세라복. 어디로 가는 거였지? 이쪽이었구나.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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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이템 결합해서 이거를 조합하고 조합을 하는 거지. 이게 조합이 뭐랑 뭐랑 되더라? 안 되나?
Welcome.
하하하, 내 버섯 볼래? 헤이 변태.
Got some. What are you buying? What are you selling? Is that... <laughs> Is that... <laughs> Thank you.
잠깐만, 이거를 업그레이드를
What are you buying? <laughs>
하고.
Come back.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와. 안 올 거거든요. 오케이, 좋았어. 아, 정리정돈. 사람은 역시 정리정돈을 해줘야지. 어? 이건 왜 거꾸로 돼 있어? 좋았어.
총알은 총알대로, 폭탄은 폭탄대로, 약물은 약물대로.
좋았어. 뭐요?
아, 한류스타 비다! 아, 한류스타다!
제발요. 잠깐만, 잠깐만. 나 sniper 잠깐만. 아, 잠깐만 기다리라고. 몇 번 말하는 거야. 뭘 숨네? 아! 야, 그냥 막 어? 때려버리네. 아주 귓방맹이를 그냥 때려버리네. 대단하다 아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무지개 떡 먹고. sniper가 없네. sniper가 없잖아. 먹었고. 아니 왜 없어 이거. 여기도. 어허. 오라 숨는다 이거지. 줄. 야, 귓방맹이 때리지 말라고.
아, 따가워! 넌 왜 인중을 아, 따가워! 인중 때리지 마세요. 아, 인중 때리지 마. 인중 때리지 마세요.
인중.
하! 두 번 때려!
뭐 효자손.
긁어버려.
좋았어. 예. 저만 suplex. 뭐야, 한 방이야? 싱겁네. 소금 좀 쳐야 되겠구만. 빠샤 짜져 짜져. 자, 하나밖에 안 남은 거임? 뭔가 들리고 있어. 모짜렐라 치즈 같으냐.
하이, 도망가야지. 대해 대해.
저놈을 놓치지 않는다. 저놈을 놓치면 난 끝난다고! 아, 난 끝났다. 이씨. 난 끝났다. 저놈을 놓쳤어. 하지만 난 기회가 있지. 그놈이 아마도 이쪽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가면 난 이거를 꼭 저놈을 잡고 말겠어. 가지 마라 진짜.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진짜. 가지 마라. 어? 헐, 안돼 안돼 안돼. 그렇지. 좋았어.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하... 오, 쉽게 처리했군. <clears throat> 원래 이거를 못 잡으면 저기 위에 앉아가지고 머신건을 막 람보총을 막 쏜단 말이에요. 진짜 어렵거든 그거. 어려운 건 아니지만 귀찮아서. 하지만 난 다행히도 승리했음. 대대.
앙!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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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꺼. 아이. 돈 좀 많이 주지. 헐, 두 번째 그림 섹시하네. 안녕하세요.
하하!
가리기. 보여주기. 가리기. 대헷.
언제까지 유튜브로만 볼 거야?
맞아 맞아.
매일 저녁 8시 30분 아프리카 방송국 고기TV에서 생방송을. 참! 유튜브 구독은 했니? 고기님의 게임 방송과 사생활 채널 구독을 누르면 고기님이 추첨을 통해 소정의 칭찬을! 고기님이 운영하는 페이스북 페이지 목골 동영상을 페이스북에서 많이 찾아주세요. 마성의 꿀목소리, 유니크한 꿀잼 방송. 아프리카는 역시 고기TV. 지점지 엔터테인먼트.